오늘 폐인을 만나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너부터 하고 <laughs> 제대로 하고 해.
죄송해봐. 오늘 폐인을 만나다에서는 영어 프렌치. <laughs>
하지 마, 병신아, 그냥. I'm genius.
네, 안녕하세요. 양석원빈의 티튜브. 네, 오늘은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친구가 놀러왔어요. 네, 그래서 대충 이렇게 술판을 벌려놓고 그냥 얘기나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주제를 뭘로 할까? 그냥 아무 주제나 얘기해봐.
대학교 생활?
대학교 생활? 웬 대학교 생활?
그냥 생각나는 거.
자, 대학교 생활을 얘기하자고 하는데 대학교 생활이면 자그마치 일단 지금 피자를 시켰는데 일단 뭐 먹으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피자랑 스파게티요. 원래 이렇게 그 프로듀스 101 멤버들이랑 뭐 멸치 같은 사람이랑 겸상을 안 해요. 사실 겸상을 안 하는데 그냥 오늘은 특별히 어쩔 수 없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 혼자서는 막 이 얘기 저 얘기 하겠는데 왔다 갔다 하는 거라 잘 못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무 얘기나 해볼까요? 자, 중국 미세먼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요즘 이슈인데.
아니요.
아니면은 그 한진 세모녀 그 이번에 뭐 탈세? 아니 탈세가 아니고 그 뭐냐 그 밀수 걸린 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뭐 걸렸어요? <laughs>
네, 이렇습니다. 아니 그럼 뭐 보통 사람들이 남자들끼리 만나면은 많이 한다고 오해하는 여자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한 5분 안에 끝나지 않을까요?
뭐 만나시는 분이나 뭐 그런 사람도 있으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없어? 지금 없어? 현재?
현진 없어.
현재 없어?
화장실 갔다 올라 그랬는데.
갔다 왔다. 자작을 하면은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앞에 있는 사람이 3년 동안 재수가 없다고. 근데 마침 앞에 한 명 지나갔네요. 막간상식. 자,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세요? 피자에 있는 건데 정확한 용도는 이제 피자 뚜껑이 여기 닿지 않게 해주는 용도예요. 그리고 이제 피자들 흔들리지 말라고. 그래서 이거 이름은 피자 세이버래요. 피자 세이버. 엄청 거창하죠?
뭐?
아니, 너 갔던 사이에 그 사람들한테 그거 소개해줬어.
어.
피자 세이버.
어.
이거 만든 사람 그것도 없어. 특허 로열티 이런 것도 없어.
왜?
풀었어. 옛날에 소아마비 백신 만든 사람처럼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누구나 쓰게. 좋은 사람들이지. 밖에 지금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치즈가 떡이 됐어요.
바꿀래?
어? 왜?
<laughs> 너 다 비빈 것 같아서.
왜? 아니. 아니, 개소리 할 거면 저 화장실에 가서 혼자 해. 아무도 안 들려. 샤워기 틀어놓고 해.
아, 이게 적응이 안 돼. 카메라 저 위에 있는 게 계속 고개를 숙이게 돼.
왜?
적응이 안 돼서 이거 하는 거.
<laughs> 고개를 숙이는 이유가 그거야? 난 먹을 게 있으면 고개를 숙이게 되더라고.
아, 그것도 그런데 난 그냥 요 모니터 이거 앞에 있잖아. 요거 보는데 <laughs> 이거 보면은 카메라에 보면은 지금 나 이렇게 숙인 것처럼 보이잖아.
뭐 니네 쪽 세상에서는 그런 얘기 때문에 벼가 익을수록 고개 숙인다고.
니네 쪽 세상은 무슨 세상이야?
<laughs> 아니, 내 쪽 세상에 이런 얘기 때문에.
<laughs> 어? 어?
아, 우리 쪽 세상에서는 이제 음식이 맛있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거지. 밥이 맛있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아니, 어렸을 때는 밥이 맛있다고 그러잖아.
음.
그게 무슨 얘기인지 몰랐어.
나 아직 잘 모르겠는데.
극단적으로 느끼고 싶으면은 잘 못 만드는 사람이 그냥 만든 밥 있지.
음.
며칠 지난 밥이랑 그냥 햇반이랑 비교해보면 돼. 햇반이 짱이야, 진짜.
약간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우리 집 밥이 맛없는 건가?
누가 만드는데?
엄마.
응, 맛있게 먹어. 돈 때문에 부모님을 저버리고 밥도 맛없게 먹고.
난 여기서 진짜 개새끼가 돼가는구나. <laughs> 올 때마다.
요즘 세상의 불효의 아이콘인. 야, 너 만약에 타임머신을 탄다고 치면은 조선시대로 갈래?
어.
고려시대로 갈래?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게 좋아요. 뭐 주제 하나 정해놓고 뭘 얘기를 해. 그냥 뭐 먹을 때 그냥 아무 얘기나 하는 거지.
보통 다 그러잖아요.
괜히 뭐 정치 얘기하고 뭐 성향 얘기하고 종교 얘기하고 이러다 싸우죠. 그 얘기 되게 재밌었는데 이단 얘기. 근데 지금은 하면 안 돼. 누가 보고 있을지 몰라.
음. 아, 저 이거 해야 되는데.
아이 뭐래.
아니야, 맛 달라.
응?
존나 맛없어. 그냥 이렇게 먹으면.
아이 존나라니. 어떻게 그렇게 심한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신성한 술 앞에서 그지? 건방지게.
주님 앞에서 길 잃은 어린 양 새끼야.
<laughs> 아, 그렇구나.
<clears throat> 아니 나 교회 진짜 열심히 다녔네.
이런 얘기 이거 자세히 잘 몰라가지고.
응.
원래 교회 다니면 뭐 술 담배 잘 안 하지 않냐?
교회 다니면? 뭐 예수님이 이제 물을 포도주로 바꿨다고 그랬지. 포도주 술이잖아.
음.
좀 요즘에 쓰면 주류 그거 법률 위반이야. 잡혀가야 돼. 세금도 안 내고 지멋대로 만들고. 심지어 다른 사람한테 주고 파티에서. 그럼 안 돼. 큰일 나. 그리고 담배 피지 말라는 말은 없을 수밖에 없는 게 그때 담배가 없었을걸? 그 말이 없으니까 해도 되나? 천국 가서 따져.
천국 갈지 어떻게 알아?
응?
<laughs> 내가 천국 갈지 어떻게 알아?
믿어야 천국 간다고 했어. 믿어야. 주님이 없네.
주님 갑니다.
아 근데 나는
술 먹으면 좀 덥네.
어,
아, 솔직히 아, 씨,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요즘에.
뒤질 뻔했어.
야, 네가 뒤질 정도면 <laughs> 야, 나는 그럼 <laughs> 밖에 나가면 안 돼.
아니 너랑 나 차이가 뭔데?
내가 추위를 좀 더 타는 거?
나도 타.
좀 너 좀 덜 타잖아, 그래도.
아니 사람들 봐봐요. 아, 사람들이래 아까 시청자 여러분이랬으면서.
사람들이잖아. 시청자 여러분들 사람들이잖아.
어.
<laughs> 응.
아니 한번 보세요. 아니 사실 생각을 해봐요. 마른 사람도 춥고 살찐 사람도 추운데 왜 추울까? 너는 그냥 네가 과학적으로 대충 생각을 해봐.
지방이 없어서.
뭔가 지방이 있기는 한데 근데 대신 저는 표면적이 넓어가지고 바람을 훨씬 많이 받아요.
<laughs>
야 얘 한 2배나 받을걸? 진짜? 그럼 온도가 더 떨어지잖아. 그거를 과연 이 지방이 커버칠 수 있을까?
난 안 달 거라고 생각해. 심지어 뭐 이렇게 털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게 털로 덮여있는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면적이 넓은데 이것도
그러니까 비례하지 않을까.
아, 근데 너 자체에 열이 많잖아.
열 없어.
너 열 존나 많어. 지금 라면 끓여도 될 것 같아, 씨발.
지금은 술을 먹었잖아. 술을 먹었잖아. 그놈의 씨 그 얘기 하지 말라고.
뭐?
그 시옷비읍 하지 말라고 좀. 입에 붙었어.
붙었어, 어떡해. <laughs> 잘라, 니가.
이 뭔 개소리야!
아, 그거나 얘기해볼까? 아, 내가 아까 계속 얘기하려다 못하고 있어. 피자랑 스파게티 먹는데. 사실 그 토마토 스파게티는 제가 유래를 모르겠어요. 찾아본 적이 없어갖고. 뭐 다른 것도 찾아본 건 아닌데. 뭐냐 그 스파게티 중에 하얀 거. 갑자기 이름 생각이 나.
까르보나라?
아, 맞네. 까르보나라.
유래기 하는 거다.
까르보나라가 계란, 치즈, 면 그냥 이렇게 세 개만 가지고 아마 만드는 게 원래 정통일걸? 그래서 까르보나라 사실 고급 음식이 아닌 게 우리나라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라면, 그 광부나 이런 사람들이 그냥 간단하게 빨리 먹고 해치울 만한 그런 음식으로 만든 게 까르보나라요. 근데 이제 그거를 누가 먹어보고 괜찮아서 좀 더 이제 대중화 시키려고 크림을 넣어서 지금 많이 보편화된 게 우리가 먹는 까르보나라입니다. 근데 나 정통도 나 맛있더라고. 근데 정통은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해 되게.
정통이라면 아까 방금 얘기했던 그 빨리 먹고 치우자는 크림 넣기 전에?
그러니까 원조, 원조, 원조. 정통, 어. 아, 근데 저번에 한번 만들어봤어. 그냥 심심해서.
네가? 너 요리도 돼?
응.
너 뭐, 더 줘야 되는 거야, 뭐야?
뭐가? 아니, 아니, 안 줘도 돼. 너 좀 이따가 잘못하면 그 수면 부족 걸리겠다.
응?
수면 부족.
왜?
수명 부족.
아, 수명. <laughs> 아, 난 수면이라는 줄 알았어.
수명 부족. 아, 저는 그 막 악마나 이런 사람들처럼 나쁜 애들 아니에요. 막 뭐 목숨을 한 번에 다 달라, 영혼을 다 달라. 아니요. 저는 그냥 개월 단위로 그냥 딱 할부로.
음, 조금씩 갉아먹지.
응, 할부로.
더 나쁜 새끼. 맥주 좀 줘. 야, 그냥
할부가 뭐가 나빠? 네가 할부를 해봤어?
할부 안 했지? 옛날에 카드, 카드.
뭐 했는데? 몇 개월 할부?
보통 평균적으로 3개, 2, 3개월 하지 않냐? 카드 할부? 아닌가?
나는 36개월 돼봤네. 다른 말로 핸드폰 약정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아, 아, 이 정도면 이해가 느린 건가, 빠른 건가?
<laughs> 어, 어. 아, 힘들어.
아, 난 제일 먼저 떠오른 게 차였어.
아, 음.
차는 근데 보통 그렇게 안 하지? 한 4, 5년 하지. 아닌가?
나는 차는 일시불이라고 생각해. 왜? 차 많잖아, 저기.
아, 개새끼, 진짜.
여긴 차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티튜브.
아, 이러는데 어떻게,
응?
이렇게, 이 상황인데 어떻게 육두문자가 안 나오냐고. <laughs>
근데 원래 일반 사람들은 일대 욕을 안 하잖아.
응?
하나요? 하시는 분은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음.
그리고 회개하세요.
응?
존나 많을걸?
뭐가? 아니, 어떻게 많다고? <laughs> 매우 많다고. Very.
어, 아.
아, 근데 많을 수가 없어.
영어를 써야 되나?
보는 사람이 없어.
뭐가? 아, 본 사람 다 댓글 쓰겠네.
응?
일단 나부터 먼저,
다행인 줄 알아. 지금 만약에 뭐 지금 그 뭐야 구독자가 45명이 아니고 한 450만 됐으면은 칼차단이었어.
450만?
<laughs> 칼차단. 칼춤 췄을 거예요. 그래도 지금의 한 10배, 100배? 100배 정도까지는 일단 참는다. 애지간하면. 그거 봤잖아. 악플 읽기 하는데 악플이 없어.
어. <laughs> 나도 봤어. <laughs> 아, 어느 정도 예상은 했거든?
유재석 채널보다 클린한 채널. 아, 유재석 채널이 없구나. 하여튼 유재석 기사가 나는 댓글 창보다 클린한 채널 티튜브.
음. 아, 이거 보는데, 얘가 악플이 있을까? 아, 생각하고 봤는데, 너무 예상대로 흘러가고 너무 웃긴 거야, 이게. 아, 씨, 오랜만에 그, 응?
나를 너무 많이 봤어. 나를 너무 많이 봤어.
아, 이게 너를 많이 본 게 아니라 이 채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거지.
음.
아직까지는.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야, 너 보긴 보는구만 그래도.
아, 간간히 봐.
심심할 때 보기 좋지.
나, 요 전에 그 나 올라온 거 있잖아.
뭐?
나 불효자식 된 거.
음.
어. 그 이후로 이제 좀 자주 봐. 아, 솔직히 내가 나온 건 안 봤거든? 그 다음 거부터 봤는데, 도저히, 나 봤고, 네가 억지로 보여줬구나.
왜 안 봤어? 뭘 억지로 보여줘?
네가 나한테 이 편집 영상 어떠냐면서 보여줬잖아. 때리는 거.
그 부분만 보여줬지.
그럼 다 본 거 아니야?
아니, 때리는 부분만 보여준 게 어떻게 다 본 거야.
아니야, 그 정도는 다 본 거야. 아, 내가 봤나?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욕하고 싶다.
욕 안 한다며, 너.
<laughs> 우!
아, 너 욕이라는 걸 알아?
우!